자, 다 같이 네, 아, 이 순간을 이어가 볼까요? 자, 이름하여 이름하여 지원이에게 궁금해! 궁금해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네, 나에게 하나밖에 없는 그녀 지원이에게 궁금해. 네, 과연 우리 넘버원 분들은 지원님에게 어떤 걸 궁금해할지, 아, 제육 회 넘버원 준비한 선물 백, 아, 질문 백 개 중에서 네, 뽑아봤습니다. 제가 여러분 대신해서 질문해드릴게요. 자, 말 그대로 들고 선서.
선서.
나 지원이는 넘버원 앞에서
나 지원이는 넘버원 앞에서 부끄러움 없이
부끄러움 없이 솔직하게 다 이야기할 것을 맹세합니까?
네, 다 맹세합니다.
자, 여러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질문합니다. 자, 가수가 된 계기가 어떻게 되는지 궁금합니다.
가수가 된 계기는 어, 엄마의 꿈이 가수여서 제가 엄마의 꿈을 대신 이루어드리기 위해서 처음에는 막연하게 생각하고 했다가 이제는 꿈을 이루게 된 거죠. 그리고 꿈을 이루고 났더니 어, 어느 순간 저에게는 이제 사명이 됐고, 그리고 그런 사명감으로 무대에서 좋은 에너지를 전달하는 가수가 되자라는 생각을 가지면서 이제 가수의 길을 걷고 있어요.
네. 아, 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아, 근데 저랑 또 같은 생각에 질문해 주셨어요. 처음부터 트로트 가수가 꿈이었나요?
어, 저는 처음부터 트로트 가수가 꿈이었어요.
아, 진짜로?
네.
어, 저는 개인적으로 제 생각인데 아이돌 했, 했을 때도 정말 잘했을 것 같고, 엠씨를 어, 했다면 더 잘했을 것 같고, 배우를 했다면 더 잘했을 것 같고, 나중에 그녀의 어, 미래를 봤을 때, 아, 근데 계속, 아, 그러니까 영원히, 네.
네. 어,
아, 제, 제, 질문하잖아요. 네, 알겠습니다. 네. 근데 앞으로 계속 그녀의 모습을 본다면 미래에는 뮤지컬 배우를 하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어, 해봤는데, 네, 어떠세요?
네.
트로트 가수가 원래 꿈이었어요?
저는 네, 원래부터 그냥 트로, 어떤 노래를 불러도 약간 트로트처럼 부르게 되더라고요.
아, 진짜로?
네, 그리고 뭐 그냥 할머니 손에서 자란 그 영향도 있겠지만, 어, 그냥 어렸을 때부터 자장가를 할머니가 불러줘도 그냥 항상 그런 자장, 자장, 우리 지원이 이러면서 이제 재워주다 보니까 그런 게 이제 뼛속까지 좀, 뼛속까지 좀 제가 이게 침투가 됐는지, 어, 학교에서 합창을 부를 때 저만 자꾸 유독 튀어요.
예를 들어서. 네. 네. 어, 네. 아, 그래요? 어, 네.
뭐 합, 합창을 다 같이 부를 때도 저 혼자 약간 트로트 느낌이 나니까 자꾸 튀더라고요. 그래갖고 결국엔 제가 지휘를 하게 된 적도 있었어요.
지휘를.
네, 노래가 자꾸 제가 튀어서 이제 뭐, 뭐 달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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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걸 이제 합창을 같이 하잖아요.
네.
그러면은 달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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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자꾸, 예, 제가 자꾸 막 혼자.